안녕하세요, 코인코치입니다. 오늘 또 빠르게 관점 공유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 비트코인 현물거래 차트이고요. 4시간 봉입니다. 저번 영상 때 이쪽 부근에서 영상을 남겨드렸던 것 같은데, 저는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하락을 하기보다는 한 번 더 고점을 높여주고 하락을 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다행히 한 번 더 고점을 높여줘서 31K를 찍고 지금 현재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다음은 어떻게 될 것인가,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이 하얀 선이 보이실 겁니다. 이게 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평행선인데요. 이전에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이 고점들을 있고 밑에서 지지를 받았던 이 부분들을 이은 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자주 참고하는 선인데요. 이 선의 이 중간에 보이는 점선이 이 위와 아래의 중간 정도 되는 부분의 중간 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현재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이전 고점 두 개를 연결한 이 노란색 추세선을 깨고 하락을 하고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. 하지만 이 평행선의 중간 라인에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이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따라서 이 중간 라인을 깨고 비트코인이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롱을 현재 들고 계신 분들은 조금 리스크 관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그어둔 최종적으로는 이 하얀색 추세선까지 깨고 아마 이 부분에서는 잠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. 이 부분을 깨고 이 빨간색 지지선까지 깬다면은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이제 조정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이 빨간 라인 약 27에서 7, 27.7 그리고 27.8K 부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, 이 부분을 깨면은 이제 롱은 좀 조심해서 들어가셔야 하고요. 상승을 하더라도 만약 이 부분을 깨게 된다면 상승을 하더라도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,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듯 저는 변함 없이 큰 조정으로 현재는 이어질 거라고 아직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여기서 바로 이렇게 떨어질지는 아직은 아무도 알 수가 없고요. 다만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부분에서 아니면 이 부분에서 상승이 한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때는 제가 보고 있는 상승의 최대치는 31.5에서 32.2K 정도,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한번 하고 떨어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월봉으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으로 봐보게 되면은 네, 이게 월봉인데요. 이 보라색 선은 22평선입니다. 이 22평선까지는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이 레벨이 바로 약 32.2K, 32.2K 부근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는 올라오고 이제 하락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따라서 현재는 일봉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 트렌드 라인, 평행선 라인의 중간 부분의 지지와 여기 보시면 1일봉 기준 12평선의 지지도 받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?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들을 참고로 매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차트 분석은 이상입니다. 현재 제가 트레이딩 관점을 좀 텔레그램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아래 댓글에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린 후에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또 댓글에 달아둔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코인 관련한 최신 정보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클릭하셔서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